자, 해탈한 자의 마지막 시련 두 번째 왔죠? 타오르는 만겁의 강철. 이거 이 친구 잡으려면은 활캐릭은 있어야 되고, 활캐릭 없이 뭐 아라이탐이나 각청으로 걔네로 잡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거는 좀 이제 그거를 많이 키워본 고수분들이나 가능할 것 같고, 나는 활캐릭 데려갈랍니다. 목표 시간, 용맹, 시간 조금만 늘릴까? 지면과 공중에서 공격할 수 있다. 에너지 경류를 주기적으로 발사한다. 주요 원소 타입에 따라 원소 내성이 증가한다. 에너지 경류를 발사할 때마다 기존에 있던 다른 원소 내성 증가 효과가 제거가 된다. 공중 상태에 진입한 후 보호막의 보호를 받게 된다. 물리 내성과 모든 원소 내성이 증가하고 여러 부위의 코어가 노출된다. 코어를 명중시키면은 보호막을 파괴할 수 있다. 날개 쪽에 맞추면 됐었는데 여기 날개 있죠? 여기 날개랑 여기 날개 맞추면은 추락했는데 거기 말고 추가로 약점이 생겼을지는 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얼음 원소, 번개 내성, 물내성? 이러면은 풀로 잡아야 되겠는데? 만개 파티로 잡으면 딱일 것 같은데? 만개, 아라이탐, 알라잉씨 넣으면은 딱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 공중 상태일 경우 증가, 공격력 증가, 지속시간 감소. 한번 해볼까? 물, 불. 불이랑 풀 넣으면은 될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. 하지만 난 활캐릭이 필요하단 말이야. 원마, 원폭시 HP 회복, 소모하는 스태미나 감소, 급소 명중 후 치명타 확률 치피. 글쎄, 이게 쓸모가 있을까? 1, 2, 3 세 가지 이상 원소 타입이 존재할 경우 가피증. 만개니까 가피증으로 데려가야겠죠? 행추 대신에 야란을 넣고 신호부에서 이렇게 데려가보자. 자존심 상하게 내린 거냐고? 맞습니다. 맞는데요? 내가 보니까 8000점 찍는 사람들 다 도핑하더만. 어? 이 사람들 다 도핑하더만. 올림픽 못 나갈 사람들이야 이거 완전히.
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<laughs>
전부 다
마무리. 작업 끝.
농담입니다. 깨면 됐죠. 어우 야, 미신 개쎄.
똑바로 서야 할걸?
아 <laughs> 나가 나가. 잠깐만, 지금 무기가 이신이네. 아, 나이씨. 어쩐지 몸에서 이상한 게 번쩍번쩍 돌더라.
응? 내성 그대로 끝까지 남는다고요? 첫 사이클 신호부로 패라고? 아니 근데 떨어지면은 내성 초기화 된다며요. 왜 초기화가 안 되는 거야? 아, 이거구나.
얌전히 있으라고.
지금 어차피 내성이 올라가지고 딜이 안 들어가네. 물 높아졌고.
네? 어떤 수가 나오려나?
나이다 어떻게 살았냐고요? 아까도 살더라.
아라타키파를
어이, 죽었다. <laughs> 장판이 여기네.
똑바로 서야 할걸? 방해하지 마! 얽혀들어라. 헛! 잡았다. 회수. 헛! 헛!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기억했어. 네.
물원소 좋아요. 얼굴.
헛! 아프다고 울지 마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됐다.
애군 타파!
퍼져라.
헛! 헛! 어떤 수가 나오려나? 잡았다. 회수.
이거! 그렇지.
우리 집에 놀러와.
이걸로 피하고, 장판기를 이걸로 피해주고,
잡았다. 헛! 얽혀들어라. 올림플 고리!
올림플고리는 또 떠버렸다.
기억했어.
얼굴 한 번만 보여줄래?
자! 회수. 아프다고 울지 마. 애군 타파! 번개의 힘으로.
퍼져라. 어?
어? 저게 깨지네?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이게 지금 3렌즈가 씹혔는데 그래도 가능은 할 것 같은데?
어떤 수가 나오려나? 헛! 회수. 헛! 똑바로 서야 할.
이따가 조금
아, 안돼! 또 올라가네! <laughs> 씨. 에잇!
자!
한 번만 더.
아프다고 울지 마. 회수.
기억했어.
애군 타파!
됐다. 잡았다. 좋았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죠. 그래도 맨 처음에 했던 애보다는 조금 낫다. 옵션 하나 더 추가해서 점수 조금 더 올렸다. <laughs> 시간 내에 잡는 거는 좀 무리 같고.
8050은 나중에 그래픽카드로 찾아뵙겠습니다. 7850? 여기보다 조금 올랐네. 이거를 80초 내에 잡으란 소린데 나는 도핑 안 하면은 안 될 듯? 해서 여기까지 해탈한 자의 마지막 시련 여기까지였고요. 내일은, 내일이 아니지. 다음번은 이거 용 두 마리 나올 텐데, 심해 용도마뱀 두 마리 나올 텐데 얘네 진짜 어떻게 잡지 좀 문제긴 하네. 아마 데미지 상한선이 있으면은 유라 같은 애들도 좀 힘들 거고. 이틀 뒤에 보자고요. 쟤는 어떻게 잡을지 이틀 뒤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. 이틀 뒤에 봅시다.